한인철 에스코어 대표가 오픈소스 사업 내용을 발표하고 있다. 사진 제공 에스코어 소스 코드 분석도구 팁스캔 공개해 관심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삼성 sds 자회사 에스코어 대표 한인철은 지난 6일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에스코어 IT 인사이트 포럼을 개최하고 대외 오픈소스 사업을 강화한다고 9일 밝혔다. 이번 포럼은 국내 주요 IT 기업 개발자 등을 대상으로 오픈 소스 사업 내용을 발표하고 소스 코드 분석 솔루션, 가상 증강 현실 VR, AR 적용 기술 등을 공유했다. 에스코어는 오픈 소스 적용 컨설팅부터 시스템 운영 체제 OS, 데이터베이스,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등 시스템 소프트웨어 제품과 기술 서비스를 제공한다. 에스코어는 이날 자바스크립트의 오류 검출을 위한 소스코드 분석도구 딥스캔을 공개해 관심을 모았다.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세제로 제공되는 딥스캔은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등 글로벌 시장에서 시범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현재 10여 개국 개발자들이 사용하고 있다. 특히 에스코어는 고객의 마케팅 효과를 높이기 위한 VR 기반 온라인 채널 구축 방안과 AR 기술을 활용한 제조 생산성 향상 사례를 데모와 함께 소개했다. 에스코어 한인철 대표는 오픈 소스를 내자화한 솔루션과 서비스를 고도화해 고객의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을 경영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